예, 반갑습니다. 예, 즐거운 변화, 더 행복한 구리시를 만들어가는 구리시장 백경현 다시 인사 올리겠습니다. 예, 저희가 이제 PPT로 우리 구리시가 이제 공통적으로 해야 될 사업과 또 우리 수택 이동에 진행되는 사업들을 쭉 이제 보고를 드렸습니다. 수택2동은 아마 우리 8개동 중에서 학교가 유일하게 없는 동이기도 하고, 또 과거에 여기가 밤나무골이라고 해가지고 약수터가 있었던 걸로 이제 기억이 됩니다. 근데 이제 다 건축이 돼서 오랜 세월이 이제 거치는 바람에 이제 전 수택 거의 대부분이 재개발 재건축 지역으로 이제 지정이 돼서 지구 지정 고시 바로 직전에 있다라는 말씀을 드립니다. 저희가 이제 <clears throat> 오늘로부터 이제 시민과의 대화를 각동 쭉 진행하고 있는데, 이렇게 시민과의 대화 때 이렇게 많은 분들이 관심을 갖고 찾아주셔가지고 진심으로 이제 감사하다는 말씀을 드립니다. 저희가 이제 여기에 가장 핵심 사업은 재건축 재개발도 있지만 이제 동청사 이전 문제가 가장 시급할 겁니다. 내년까지 꼭 완공시켜서 우리 주민들의 불편한 점을 해소하고 또 지역 주민들이 각종 프로그램을 통해서 많은 것을 공유할 수 있도록 노력하겠다는 말씀드립니다. 그리고 저희가 이번에 이제 재개발 재건축이 이루어지면서 그동안 철저히 우리가 도시 기반 시설을 확보해서 입주 후 완공 후에 또 다른 필요한 시설을 확보 못해서 어려운 점이 없도록 저희가 하나하나 차근차근 챙기겠다는 말씀드리면서, 오늘은 우리 수택2동 주민과 구리시 전체와 수택2동의 사안들을 함께 고민하고 또 소통하고 또 토론을 통해서 최적의 안을 만들어서 빠른 효과를 낼 수 있도록 하는 토론회 장입니다. 많은 관심을 가져주시고 많은 의견 주시기 부탁드리겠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시장님 인사 말씀 감사드립니다. 이어서 백경현 구리시장님과 함께하는 시민과의 대화를 시작하겠습니다. 시정에 대한 좋은 의견이나 궁금하신 사항, 건의사항이 있으신 분은 손을 들어주시기 바랍니다.
건의사항 있으신 분 손을 들어서 말씀해 주시기 바랍니다. 네, 질문자는 일어나셔서 소속과 성명을 말씀하시고 질문해 주시기 바랍니다.
안녕하십니까. 저는 수택2동 주민자치위원회 위원장 김상옥입니다. 항상 구리시를 위해 애써주시는 시장님께 항상 감사드립니다. 저희는 이제 지금 방금 말씀해 주셨듯이 저희가 내년에 이제 그 동청사를 입주하게 됩니다. 그러면 지금 동청사의 활용을 위해서 저희가 조금 고민을 많이 해봤습니다. 그래서 신청사로 이제 이전을 하고 여기 현 청사의 활용을 어떻게 했으면 좋겠을까 좀 많이 고민을 좀 했는데요. 저희가 바라는 게 너무도 많지만 구리시, 그러니까 수택2동 주민들과의 이거 커뮤니티 할 수 있는 공간이 많이 부족합니다. 그래서 작은 도서관이나 그다음 뭐 문화시설, 그다음에 청소년을 위한 뭐 공간이라든지 지역 아동센터라든지 이런 수택2동 주민들하고의 그 커뮤니티 공간을 좀 활용할 수 있도록 좀 힘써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우리 김상옥 주민자치위원장님 말씀하신 사항은 내년에 이주하고 이제 상당히 오랜 기간 여기 존치가 될 겁니다. 아마 재개발 재건축이 착공되기 전까지는 아마 상당한 기간이 남아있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왜냐하면 이제 지구 지정이 되면은 추진위를 구성해야 되고, 이제 추진위가 구성되면은 조합 설립이 되고, 또 관리 처분인가 받고 이제 보상이 되는 과정이 아무래도 아무리 빨라도 5년 이상이 걸리지 않을까. 그러면은 그 기간까지 우리가 공실로 둘 게 아니고 우리 김상옥 주민자치위원장님이 말씀하신 대로 우리 동사무소에서 운영하는 주민자치 프로그램을 운영을 할 수 있도록 저희가 적극적으로 검토하겠습니다.
다음 질문 있으신 분은 손을 들어주시기 바랍니다. 원청승 의원님.
안녕하세요. 주민자치위원 원창숙입니다. 저는 여기 이문안로 83번 길에 위치한 새말공원의 이제 운동기구와 음수대 변경 위치를 제안하고자 합니다. 새말공원은 면적은 넓은 공간이 아닌데 거기에 이제 어린이 놀이기구가 있고요. 그리고 이제 어른들이 사용하는 이제 운동기구가 중앙에 위치해 있어서 운동기구를 이용하실 때 아이들이 뛰어놀 때는 이제 충돌 위험이 있습니다. 그래서 그 충돌을 줄이고자 이제 변경 위치를 제안하고요. 그리고 음수대가 공원 이제 출입구에 이제 드나드는데 이제 중앙에 위치하고 있어요. 그래서 사람들이 거기를 들어가면은 피해갈 수밖에 없어요. 이쪽 이제 좌측이나 우측으로 이제 갈 때 분리돼서 피해갈 수밖에 없는 상황이어서 음수대하고 이제 운동기구를 위치 변경을 효율적으로 이제 해주시면은 어린이들이 안전하게 공간을 이용할 수 있고 또 주민들이 이제 편리하게 이제 공원을 이용할 수 있도록 공간 조성을 해주셨으면 합니다. 이상입니다.
네, 도시공원 팀장, 네, 구체적으로 설명드릴게요.
네, 안녕하세요. 도시공원 팀장 양태인입니다. 네, 원창숙 주민자치위원님께서 건의하신 사항에 대해서 답변드리겠습니다. 새말공원 운동기구 위치 변경 건은 공원을 이용하시는 시민들이 동선에 그 운동기구와 음수대가 장애가 되어 불편하다는 건이시고요. 현장 확인 결과 운동기구 2개소, 허리 돌리기와 하늘 걷기는 이제 파고라 우측에 있는 그 녹지 공간 철봉 옆에 있는 공간으로 이전 설치를 3월 중에 완료하겠습니다. 그리고 음수대는 이제 공간이 협소하고 위치 변경 시에는 이제 상수관로랑 그 상수관로 이설이 부대 그 같이 수반되기 때문에 그 적당한 위치를 다시 선정하여서 다시 주민자치위원님하고 협의한 이후에 이전 설치를 계획하겠습니다. 네, 이상입니다.
네, 원창 팀장님 답변이 됐나요?
예, 다음 질문 있으신 분 손을 들어서 말씀해 주시기 바랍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통장협의회장 김형신입니다. 예, 구리시의 체육시설에 대해서 좀 문의를 드리고 싶은데요. 모든 체육시설 중에서도 이 배드민턴이라든가 이런 데 이용하려면 거의 다 회원제이기 때문에 일반 시민들은 이용하기가 참 불편하고 어렵습니다. 생각지도 못할 정도로 어려운데 그런 것을 좀 단체적으로 여러 시민들이 쉽게 편리하게 사용할 수 있는 공간을 만들어 주셨으면 고맙겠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이 건과 관련돼서는 김규일 체육팀장이 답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예. 예, 안녕하십니까. 체육진흥팀장 김규일입니다. 예, 저 회장님께서 말씀하신 배드민턴장 관련해서 간단히 보고를 드리겠습니다. 저희가 구리시의 전용 배드민턴장은 인창동에 있는 국민체육센터 내 6면하고 체육관 밑에 전용 경기장 6면 총 12면이 있고요. 그 외에 이제 다수 인창동 대강당을 사용하시는 분도 계시고 있습니다. 근데 저희가 작년 기준으로 배드민턴장을 이용하신 분들이 약 한 8만 명 정도 사용하셨고요. 이 중에 클럽에서 한 80%를 차지하고 나머지 20%는 일반 시민들이 사용하셨습니다. 근데 이제 인구하고 사용 인원을 대비해 봤을 때 사실 배드민턴장이 좀 많지 않은 건 사실입니다. 그래서 저희가 대책으로는 학교에 있는 대강당을 개방하는 쪽으로 저희가 학교하고 협의를 하고요. 또 하나는 공원 내에 저희가 건배문화체육센터를 지금 건설하고 있습니다. 거기에 3층에 대강당이 있는데 거기에 내면이 사용할 수 있게끔 저희가 조치하도록 하겠습니다. 향후에 부지 발굴 등 중장기적인 계획으로 전용구장을 지을 수 있도록 저희가 노력하겠습니다. 이상입니다.
예, 부장님 답변이 되셨네. 예, 저희가 이제 <clears throat> 클럽에 가입한 사람이 사용하는 면과 이제 일반인이 사용하는 면을 구분해서 운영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가급적이면은 클럽에 가입이 안 된 분도 개별적으로 가서 운동할 수 있도록 이런 코트를 확보하고 또 충분한 시간을 확보해서 운동할 수 있도록 이렇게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다음 질문 있으신 분 손 들어 주시기 바랍니다. 네, 허민자 통장님.
즐거운 변화, 더 행복한 구리시 발전을 위해 수고하시는 시장님께 깊은 감사 말씀드립니다. 그리고 저희 그 이면도로 포장 개선에 대해서 말씀드리는데요. 수택2동 이면도로는 파손된 부분이 많고요. 또 차량 안전을 저해하기도 하고 포장이 오래된 곳이 많아서 미관상 보기에도 좋지 않습니다. 도로를 전체적으로 정비해 주시고 일반 아스콘이 아닌 스텐실 등으로 포장하여 이 지역의 미관도 개선해 주시기를 전체를 한꺼번에 개선하기 어려우면 일부라도 시범적으로 추진해 주시기 바랍니다.
네, 감사합니다. 우리 이제 통장님께서 말씀하신 사항은 우리 도로과장이 답변을 드리고 부족한 부분은 제가 보완 답변을 하도록 이렇게 하겠습니다.
예, 안녕하십니까. 도로과장 최원입니다. 저 수택2동 이면도로 정비건에 대해서 답변드리겠습니다. 수택2동의 주택가는 이제 아스콘 포장이 많이 노화된 것도 현실이고, 포장 균열, 포트홀, 또 각종 도로 굴착 시에 정비 구간이 이제 전체적으로 포장을 안 하고 구간만 포장하다 보니까 미관적으로도 상당히 안 좋습니다. 그래서 처리 계획으로는 먼저 아스콘, 그러니까 노후화된 도로에 대해서는 아스콘 재포장을 시행을 하겠습니다. 다만 전체적으로 할 수가 없다 보니까 시급성과 소요 예산 등으로 우선순위에 따라서 점진적으로 재포장을 하겠습니다. 또한 이제 도로 재포장 시에 아까 말씀하신 스텐실 포장 부분에 대해서는 인도가 필요한 부분에 대해서는 스텐실 포장으로 인도와 차도를 구분하는 포장 형식으로 해서 진행하여 인도도 설치할 예정입니다. 이상 답변드렸습니다.
예, 동장님 답변이 됐나요? 예, 저희가 이제 지금 시에서는 차보다 이제 사람이 우선이다 해서 큰 차도는 거의 소파 보수라고 해서 부분 보수로 가고 우리 이제 시민들이 다니는 구간에는 우선적으로 이제 포장하는 방침으로 바꿨습니다. 그래서 큰 도로는 좀 차량 통행이 지나가다 보면 운행하다 보면 이제 덜컥거리기도 하겠지만 일단 우리 시민이 다니는 공간이 더 중요하니까 그 공간부터 우선적으로 포장하도록 이렇게 하겠습니다.
네, 다음 질문 있으신 분 손 들어주시기 바랍니다. 이상춘 회장님.
네, 안녕하십니까. 저는 수택이동에 있는 새마을협의회장 이상춘입니다. 먼저 시정이 바쁘신데도 불구하시고 새벽부터 저희 동을 찾아주신 데 감사드립니다. 저는 이제 두 가지를 말씀드리고 싶은데요. 저희 동네가 이제 낙후된 관계로 주차장이 이제 매우 협소합니다. 예, 그러므로 이제 그 이면도로나 골목길 이제 가장자리에 보면 저녁으로 보면은 이제 자동차들이 2중, 3중, 뭐 심지어 어떤 때는 4중까지도 돼가지고 진짜 조그만한 자동차 하나도 겨우 이제 고개를 운전을 해서 지나갈 그렇게 협소합니다. 예. 뭐 자동차야 뭐 아침까지 잘 있으면 되고 다음날 출근 지장이 없으면 되겠습니다만은 다행히 이제 제가 여기 온 지 약 한 20년 이제 됩니다만은 그동안 이제 이 사는 동네에 큰 이제 뭐 사건 사고가 없어서 별탈이 없었습니다. 근데 이거는 항시 이제 안고 있는 불안감은 어떠한 뭐 화재라든가 그런 상황이 생겼을 때 긴급 자동차라든가 이런 큰 이제 어떤 이제 그 정리하고자 하는 차대에 갔을 때 전혀 못 갑니다. 막 특히 이제 뭐 이제 예, 좁은 이제 골목길에 또 2중 3중 나오면 엉덩이 툭 튀어나와서 사람도 어떤 데 비껴 다녀야 되는 그런 상황이 생기고요. 또 하나는 전신주 골목길에 보면은 많이 이제 전신주가 정비가 안 돼가지고 전선줄이라든가 뭐 이게 통신줄이라든가 쳐져서 심지어 어떤 골목길에는 가보면은 뭐 사람 머리 위에 막 달랑말랑하고 이제 가다 보고 신고 가다 보면은 이제 머리에 막 닿는 경우도 있습니다. 예. 이런 걸 어떻게 좀 정리해 주시고, 제일 이제 저는 크게 염려하는 거는 이제 골목길에 주차 이중 삼중 되는 거는 제발 그 모퉁이만은 좀 어떻게 좀 차를 대지 않게끔 하는 방법이 있으면 좀 안전하게 좀 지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좀 부탁드립니다.
예, 예, 우리 이상춘 지도자 협의회장이 말씀하신 거 거의 자동차 관리과장 왔어요? 예.
안녕하십니까. 자동차 관리과장 김인기입니다. 그 주차장 확보 요청에 대해서 답변 드리겠습니다. 개인주택 담장 허물기 그 공간 조성 사업이 2001년부터 2022년까지 실시했는데 그 접수권은 세권으로 4면에 해서 실적이 굉장히 미묘한 상황입니다. 또한 이 수택 이 지역이 그 도로 노상주차장을 설치하려는 도로폭이 상당히 좁아서 규정도로 그 주차법에 의해서 노상주차할 때는 주차장 개수 주차할 수 있는 공간이 더 좁아지는 걸로, 그러니까 할 수 있는 개수가 좁다는 겁니다. 그래서 좀 그런 어려운 점이 있고 구도시다 보니까 그래서 지금 조금 전에 그 주요 현황에서 발표했듯이 공영주차장 그 수택 2동 그 행복주택에 2024년에 완공되는데 거기 주차면이 91면이 지금 증설 예정에 있으며 또 앞으로 공원 등이나 그 지하를 활용해서 이 주차장 확보하는데 추진할 예정에 있습니다. 이상 보고 마치겠습니다.
예. 그 이상춘 회장님께서 또 하나 이제 건의하신 게 있어요. 그 저기 골목길마다 이제 전선줄 이렇게 축축 늘어져 있어가지고 미관도 저해하고 사고도 날 우려가 있다. 제가 민선 6기 때 한번 종합정비 사업을 한번 했었는데 이번에 저희가 공모 사업을 통해서 사업을 새마을 가족들이나 또 새마을 지회 쪽에서 할 수 있도록 하고 또 필요하면은 우리가 예산을 투입해서 우리 골목길 정비 사업을 한번 대대적으로 한번 하도록 이렇게 하겠습니다.
다음 질문 있으시면 손을 들어서 말씀해 주시기 바랍니다. 예.
새마을 지도자 수택2동 협의회 총무 이은호입니다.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그 수택2동의 그 이표상 세상 앞에 정문 앞에 신호등입니다. 그 신호등이 제가 봤을 적에는 불필요하다고 생각을 들고 있고요. 왜냐하면 차량 교통이나 또는 그 보행자들이 신호를 제대로 지키지 않고 그냥 다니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신호등을 전멸로 좀 해준 거에 개선이나 조치 좀 취하고 싶습니다. 그 두 번째 질문도 하나 더 드리겠습니다. 하나는 뭐냐면 한부모 가정에 그 문턱을 조금 낮춰줬으면 하는 바입니다. 왜냐하면 한 가정 그 부모 중에 보면은 그 차량 때문에 한부모의 그 혜택을 받지 못한 분들이 여러 명이 있습니다. 그 이유는 뭐냐면 차량 배기량 그 이유 때문에 그러는데 차가 오래돼도 차 가격으로 해야지 배기량으로만 하다 보니까 혜택을 못 받는 분들이 많이 있습니다. 마냥 배기량으로 하다 보면 나중에 전기차가 나왔을 때 그때는 그 전기차는 배기량으로 하는지 차 가격으로 하는지 그걸 좀 설명 좀 해주셨으면 합니다. 이상입니다.
신호등 관련돼서는 이제 교통행정과장이 답변을 드리고,
안녕하세요. 교통행정과장 김대호입니다. 지금 이은호 총무님께서 말씀하신 이편한 세상 수택 센트럴파크 정문 앞 교통신호등 부분은 아파트가 2020년 건립 당시에 아파트 건설사에서 설치해서 저희 구리시로 기부 체납 받은 사항입니다. 신호등의 철거 또는 전멸 신호 운영을 위해서는 우리 입주민들의 지역 주민의 의견이 일단 수렴이 필요합니다. 그래서 그 주민 의견을 가지고 저희가 그 구리경찰서 교통안전심의위원회 안건으로 상정해서 해당 장소의 교통신호등이 철거 등 전멸 신호등 등 적극적으로 개선하는 방안을 검토하겠습니다. 이상입니다.
예, 이제 한부모 가정 지원 대상자 선정과 관련돼서 이제 답변을 드릴게요.
네, 안녕하십니까. 수택2동 맞춤형복지팀장 전현덕이라고 합니다. 한부모 가정 책정 범위에 대해서는 보건복지부에서 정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차후에 말씀하신 사항은 저희가 건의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지금 저희 시군이 자체적으로 결정하는 게 아니고 대한민국이 공통적으로 적용하기 때문에 우리가 이제 물론 정부에서 제가 기억하기로는 아까 지적한 사항 있다고 해서 차량 가액으로 뭐 결정한다고 개선안을 냈던 것 같은데 제가 이제 확실히 모르니까 뭐 확인해서 이 건의하신 우리 새마을지도자 협의회 총무님한테 알려드리도록 이렇게 하겠습니다. 예, 제가 이제 마무리 말씀을 좀 잠깐 드릴게요. 이제 그동안 열심히 여기 나오셔서 저희가 구리시 시정 방향, 시정 발전 방향에 대해서 이제 잘 설명드릴 기회가 없는데, 저희는 시정의 방향이 금년 한 해가 상당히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도약하는 우리 구리시 발전을 위해서 우리가 무엇보다도 해야 될 일은 교통 문제입니다. 교통 문제가 해결되지 않고서는 그 지역이 절대 발전할 수 없다, 이렇게 생각합니다. 우리가 거리상으로 가까운 거는 아무 의미가 없습니다. 빨리 가는 게 중요합니다. 그래서 강남 접근성이 얼마나 높이느냐에 따라서 거리에 상관없이 발전합니다. 저는 늘 평택이나 파주시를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파주가 우리 구리시보다도 훨씬 더 벽지고 또 전선과 이렇게 딱 붙어 있는 곳임에도 불구하고 구리시보다 훨씬 더 발전할 수 있었던 요인은 GTX A 노선 종점이기 때문에 그럽니다. 우리도 GTX를 반드시 확보를 해야 되고, 우리 여기 강변북로의 교통 문제 이런 부분들, 또 강남으로 가는 접근성, 우리 교문사거리와 구리암사대교를 거쳐가는 그 교통체증 문제, 이런 부분들이 해결되지 않으면은 우리는 발전하기가 유연합니다. 그래서 금년 한 해는 우리가 교통 문제를 해결하는 쪽으로 최선을 다하고 GTX B 갈매역 정차와 GTX D 구리시 토평동을 거치는 정차역을 만드는 것, 물론 이제 8호선이 금년 말 개통 완공이 되면은 내년 초에 이제 개통이 되겠지만 그거 가지고는 아직도 부족합니다. 그래서 저희가 구리시를 거치지 않고 외곽으로 이렇게 우회할 수 있는 관통도로도 개설하고, 그 관통도로가 강북도로로만 가는 게 아니고 우리 서부 지하도로처럼 쭉 이어져서 영동대교까지 이어지는 그런 사업들을 구상해서 구리시가 교통지옥으로부터 해방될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하겠다는 말씀드리면서 오늘 귀한 시간 내주신 여러분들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고맙습니다.